훌륭했던 전반기였고요. 자신의 이름 앞에 선발 투수라는 네 글자를 각인시키기에는 충분한 활약을 해줬습니다. 밀어친 타구고요. 왼쪽 좌익수 김현수가 쫓아가서 잡았습니다.
자, 지금은 김현 선수가 이 파울 펜스 플레이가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예, 들어올렸습니다. 이우성의 타구 좌중간 중견수 박해민 높은 공 맞춥니다. 스윙 삼진.
자, 이주원 선수가 원하는 코스에 강력한 포심 패스트볼을 그대로 꽂아 넣었어요.
네, 4번 최용호의 승부. 투투 전통과
과감합니다. 다시 한번 몸쪽 사인 강하게 들어갔죠.
풀카운트 들어올립니다. 오른쪽 우익수 뒤로 잡습니다. 문성주.
자, LG 야수의 집중력이 상당히 높습니다.
풀카운트 스윙 삼진 돌려보냅니다. 6이닝 1실점 30일 만에 퀄리티 스타트까지 완성하는 후반기 첫 등판이 되고 있습니다.